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10월 24일 목요일, 오늘 아침도 부동산 뉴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그 수영구 강원동에 있을 때 고객분들께서 커피랑 간식이랑 사가지고 응원차 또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지금 구독자 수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응원차 이제 격려차 많은 연락도 오시고 또 힘내라고 또 간식도 보내주시고 여러모로 제가 인생을 또 그렇게 나쁘게 살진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제목부터 확인해 보시면은 큰 내용은 없습니다. 뭐 하자담보 이런 이야기들, 뭐 집값 오르고 있다, 뭐 내년에 이제 급매물을 잡아라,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그 철길 이거를 지하하겠다, 지상철도를 지하하겠다 이런 것들, 뭐 특별한 둔촌주공 이야기들, 청담동이를 완판이 됐고, 뭐 전세 보증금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요. 디딤돌 대출이나 이제 버팀목도 대출이 많이 됐다 그런 이야기들. 이번에는 그 계속 비슷한 뉴스들을 해왔기 때문에 오늘은 뭐 특별한 비슷한 뉴스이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뉴스보다는 이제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 재건축 조금 궁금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부산 정비사업 통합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정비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정의 같은 것들이 나오고요. 추진 단계별 내용이나 뭐 그 다음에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이런 것들, 가로주택이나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 이런 것들. 지금 진행 단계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옵니다. 정보로 자치구별 하시면은 뭐 정보 공개로 바로 가시면은 이 부산 전체에 어떤 식으로 이제 되고 있냐, 사업 진행 단계, 사업 구역도 뭐 이렇게 있지만 사업 진행 단계로 이렇게 예정구역도 뭐 이렇게 나오고요. 우선 뭐 조합 설립인가 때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지금 관리처분계획 요 정도 시점, 착공, 준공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진행 단계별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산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 구역이 할 곳은 많은데 진행하는 소위 말해서 평균 한 200에서 300개 사이의 가칭 재개발 재건축, 뭐 소규모 재건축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그 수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진행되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단기별 얼마 많이 서울에 비해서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선은 네이버 부동산을 보셔서 재건축 그냥 간단하게 요즘 평당 얼마, 이 호가 비슷하게 실제 실거래 지금 시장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실제 거래되는 금액보다 한 1.2배에서 1.5배 정도 호가가 더 높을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이제 급매 때문에 내려있지만 평균치를 냈기 때문에 심리가 더해져서 금액도 평당 894만원, 선우, 현우, 산우 맨션. 대림비치는 해운대에 있으니까 3,100만원 정도 호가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얼마 볼까요? 특별하게 지금 뭐 떠 있는 건 없죠. 네. 23년도, 27년도. 이거는 그냥 결국에 이제 땅값이 여기가 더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 작은 규모이기 때문에 어떻게 지어질 건가. 그래서 이게 말이 좀 있는 거고요. 위치는 좋죠. 재개발 보고 우선은 재건축만 이제 보시는 겁니다. 예. 삼호가든도 사실 금액대가 많이 떨어졌죠. 지금 평당 한 3천만 원 정도, 2,900, 3천인데 보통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한 2,200, 1,800에서 2,200, 그냥 일반 아파트 매매가가 뭐 괜찮은 데는 2,500, 2,800, 3,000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재건축에 3,000 정도 다 하면은 분담금까지 한다 하면 거의 지금은 수익성이 안 나오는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은 진행하되 시장 상황이 좋을 때 그 타이밍이 참 실거래가를 보신다 하면은 4년도에도 거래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8년도에도 결국 진입시장이 낮아졌다고 어떤 분들 개인의 입장의 차이에 따라서 진입시장이 낮아졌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 산술적인 계산도 중요하겠지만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내가 버틸 수 있는가, 뭐 여러 가지 상황들, 그 다음 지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될지, 뭐 소위 이제 대형 평수들이 거래가 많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실제 선택을 할 때는 인구나 아니면 뭐 그 개인이나 1인 가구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소형 평수대를 선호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제 재개발 재건축으로 해서 큰 돈이 되는 것들은 소형 평수를 여러 채 있는 것보다 대형 평수가 있는 게 더 돈이 되거든요. 나중에 계산해 보면요. 그게 이제 밑에의 소형 평수, 중소형 평수대가 이제 대형 평수대를 받쳐주는 형태로 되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는 투자 금액이나 이제 분담금을 계산해 봤을 때 평균적으로 대형 평수를 사는 게 좀 더 이익이 되고, 어제도 포항의 손님분이 뭐 잠깐 상담을 하다가 이제 대구 쪽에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똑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뭐 이게 획일화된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단순하게 이제 본다 하면은 대형 평수가 좀 더 돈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재산권 싸움이지 않습니까? 시형도 그렇고 평당 이쪽에 반여동은 1000에서 1200, 그러니까 금액대가 나중에 이게 됐을 때 평당 한 1500, 1800, 내 돈이 건축비 해서 들어가는 돈이 한 500 정도, 300에서 500 정도가 들어가니까 1800 정도가 형성된다. 매매 가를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매매를 보면 그렇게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들이 보시면은 뭐 아파트 평균 많이 나와도 2000대, 평균 한 1300, 1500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런 걸 볼 때 이 재건축 시장 이쪽 라인들이 지금 일반 매매가와 같이 같아져 버렸습니다. 보통 이렇게 지어주고 나면 여기에 이제 그냥 다른 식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순하게 평당 한 300에서 500 정도를 더하고, 네, 이제 부가적인 걸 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돼줘야 돼요. 왜냐면 그 공사비랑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분담금 이렇게 계산해 보면 평당 한 300에서 500을 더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근데 이제 매가가 그런 식으로 안 되는 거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으신 분들이 이제 실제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뭐 그냥 이제 실제 뭐 그 장기적인 투자로 보시기보다는 실거주로 들어오시는 몸테크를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거래가 안 될 겁니다. 네. 보시면은 거래가 막 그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뭐 거의 실거래 찍힌 게 없죠. 예. 간단하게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뭐 정말 그 여러 가지 책이나 이런 걸 또 보고 제가 그 어느 정도 그냥 우선은 손품을 할 때는 어렵게 판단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타이밍도 있는데 지금은 간단한 흐름만 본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거래하는 것들은 향후 개발 호재가 있으니까 실제 들어간다. 우선은 뭐 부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제 삼익비치죠. 삼익비치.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지금 거래가 계속 이루어져, 소형 평수대를 더 들어와서 이제 분담금을 적게 내고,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소형 평수대가 아예 이제 아니면 아예 대형 평수대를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오히려 대형 평수 중소형 대형 평수, 중형에서 대형 평수대가 거래가 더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지금 평당 한 3,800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마린과 W를 보고 이제 비교를 합니다. 사실은 보통 지금 마린 쪽이 평당 한 3,500에서 4,300이니까 평균 한 3,800에서 4,000 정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균 한 3,500, 4,000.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 상황이 이런데, 그래서 평당 5,000에서 7,000까지 간다고 했는데 평당 한 2,000 정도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간단간단하게 보시면, 오히려 어렵게 어렵게 보시면은 정말 내가 투자가 딱 종목에 대해서 들어가실 때야 이제 하지만 지금은 간단간단하게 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W 같은 경우도 지금 평당 한 3,000, 3,500선, 3,600선, 4,000이 지금 안 되는 거거든요. 뭐 지금 자이도 4,000, 4,000, 지금 4,000, 서미스 4,000. 이렇게 그래서 이제 주변의 평당 매매가 아파트 실제 거래가 얼마만큼 이루어지냐 이런 것을 떠나서 지금 뭐 자이나 서밋이 한 평당 한 4,000 정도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제 뭐 분담금에서 다른 데 한 500 들어갈 거를 뭐 1000 정도, 1000에서 1200, 1500 정도 들어간다 하더라도 네, 이제 여기가 형성이 되면은 평당 저쪽 라인이랑 맞춰서 평당 한 5000을 찍어준다 하면은 이제 더 깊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내가 손해만 안 본다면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주변 라인들은 여기가 이제 평당 뭐 4000 이렇게 하지만 뒤쪽 라인들 같은 경우는 평당 1500이 안 되거든요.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입지 차이에 따라서 개발 호재에 따라서 금액대가 다 다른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매매가만 보신다면 뭐 저도 쌍용에 있었지만 쌍용도 평당 3000이니까 지금 여기도 강한자이도 2600, 보통 3500, 4000까지 올라간다고 이제 다들 이야기를 하셨죠. 근데 제가 그렇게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주변에 이제 개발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무턱대고 오셔가지고 뭐 4000 찍는다, 5000 찍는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막 되고 이러진 않습니다. 이 나홀로 아파트가 그렇게 된다는 거는 정말 그렇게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아니거든요. 드파인 강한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재개발되는 것들 물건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평당 지금 3천을 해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2600인데 앞동 라인 같은 경우야 모르겠지만 뒷동 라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실거주 삶의 만족도, 실거주 강한자에도 저희 사촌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지인분도 많이 살고 있고요. 공기 좋고 살기도 편해요. 뭐 그 거리가 이렇게 멀다고 내려오는 거리가 좀 힘들다고 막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익숙해지면은 뭐 금방 내려와서 바닷가 산책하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뭐 쌍용이나 자이나 뭐 크게 느낌이 다르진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이제 평당 가격이 300 정도가 차이 납니다. 입지의 차이죠. 여기가 들어오면은 신축이라는 프리미엄이 있고 이제 역에 가깝다는 라인이 있겠지만 이 단지 자체 내에서의 금액대별 보시면은 지금 동간 간섭을 하기 위해서 지금 결국 남동향 방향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동간 간섭이나 이제 일조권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아파트들이 이제 이쪽 남동향 서향 이렇게 한쪽 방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간 간섭을 없애야 되거든요. 일조권이랑 그렇게 한다면 결국에 이제 그런 걸 보실 수 있다 하면은 금액대가 어떻게 형성될지, 이 뒷동의 금액대가 어떻게 될지 판단이 딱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요 상위받고 동네로 이제 한양으로 넘어가야죠. 럭키랑 한양, 예, 럭키랑 한양을 이제 넘어가신다 하면은 지금 한양 같은 경우도 뭐 금액대가 이쪽도 그렇고 금액대가 1600 정도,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럭키도 한양 이쪽도 그렇고 한양도 그렇고 뭐 이쪽 한양 4, 5차도 뭐 금액대가 지금 평균적으로 해운대 지금 보십시오. 삼익이 지금 재건축이 평당 한 3,000, 호가겠지만 실제 거래되는 게 여기서 이제 금액대 차이는 있겠지만 평당 한 3,500에서 4,000을 왔다 갔다 한다. 그럼 다른 아파트들은 이제 1.5배에서 2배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액대가 올라가고 또 나중에 그들만의 리그가 된다. 지금 보시면 럭키 같은 경우도 이제 평당 2,500, 평당 2,500이 된다 하면은 왜 이럴까? 주변의 아파트 럭키를 이제 보신다 하면은 지금 평당 한 2,700, 2,500, 3,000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대규모 단지 래미안 포레스티지도 2,300, 평당 한 2,000에서 2,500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럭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분이나 이제 땅 크기나 이런 것들을 본다 하면은 이제 내 분담금이 좀 줄어들 가능성도 있고 입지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산해 보면은 나름대로 나쁘진 않기 때문에 지금 이 금액이 이제 평당 한 3,000, 4,000이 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예, 이거는 뭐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는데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위치는 나쁘지 않죠. 왜냐면 이제 쌍끌로 가기 때문에 당연히 평지에 입지에 나쁘지 않고 형성이 돼 있는 뭐 결국 이 미남역 쪽으로 사직 쪽으로 이쪽 라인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럭키도 나쁘진 않다. 근데 금액대가 보시면은 평당 한 2,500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한 2,300, 2,200까지 떨어지면은 뭐 들어가는 게 좀 편하겠지만 지금은 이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거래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지금 7월 달에 좀 들어왔네요. 작은 평수대 진입이 몸테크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투자로 들어올 수도 있는데 금액대가 지금 이렇게 대형 평수도 이제 거래가 됐네요. 아니 리모델링 그러니까 좀 하고 인테리어 바꾼 다음에 살면은 정말 좋거든요. 뭐 개발 호재가 있으니까.
자, 오늘은 뭐 제가 이제 궁금해서 <laughs> 제가 오늘 그 다른 뉴스를 계속 뭐 반복하기는 좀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한번 재건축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보십시오. 평당 이런 식으로 3,000, 3,500, 4,000 넘어가면 이제 남구 대운대 쪽에 1,000, 1,000, 1,000, 1,200. 지금 평당 서부산 쪽으로 나오면 이제 1,000을 밑으로 내려갑니다. 평당 800, 800 했을 때 이제 여기가 이제 분양가가 거의 한 4, 5억대 됐을 때 아파트 주변 아파트를 보면은 평당 얼마가 될까. 지금 보시면은 평당 이제 1200, 1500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평당 지금 1000을 못 넘고 있어요. 보시면은. 네. 평당 1200 정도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지어지는 게 그러니까 1대1 재건축과 비슷한 식으로 흘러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나 이제 금액대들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인 이런 흐름을 판단을 하시고 나면은 내가 어디를 투자해야겠다, 그때부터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이제 들어오시면은 본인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할 때 이제 저희 같은 이제 뭐 전문가라기보다는, 그냥 저는 전문가라기보다는 밥만 먹고 일만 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뭐 하고 하는데, 이제 또 취미신 분들이 있습니다. 취미로 이렇게 뭐 이런 투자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분들도 이제 전문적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지만, 일반 분들은 접근할 때 우선은 말씀드린 대로 좀 현재 내가 실거주 1억 플러스 이제 투자의 요건이 되냐, 정비사업 개발 호재가 있냐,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의를 주시긴 하는데 이제 좀 정보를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알려주셔야 제가 판단이 되고 말씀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뭐 한번 결국 현재 부동산 시장은 금액대가 많이 떨어졌다. 뭐 전반적으로 지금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것들 뿐만 아니고 지금 금액대가 부산의 시장 상황이 반등을 해서 이게 투자할, 그러니까 항상 동전의 양면입니다. 투자해서 뭐 지방을 이제 투자해야 돼서 부산에 들어와야 된다, 뭐 그렇게 보시는 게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닌데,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결국 수요 공급 심리인데, 심리로 움직여서 여기가 들어왔을 때 이거를 다음 수요가 이렇게 받쳐줄까. 그래서 이제 왜냐면은 뭐 계속 제가 이제 그 상담을 해드리면 뭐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의 부동산, 두 개의 부동산 뭐 이렇게 하게 되면 내 재산권이 거의 80%, 50에서 80%가 묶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게 판단할 문제는 아니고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확인하셔가지고 뭐 상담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laughs> 제가 궁금해서 한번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우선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좀 더 노력하고 좋은 뉴스 정보와 이제 제가 계획하고 있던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좀 오픈을 해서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